아, 미안. 목소리 잘못 꺼졌다. 목소리 잘 들리죠? 그게 아니고 할머니랑 같이 사는데 할머니 이렇게 뭐 해달라 그러면 이렇게 내려가줘야 돼. 도와줘야 돼. 그래서 이렇게 막 중간에 막 잠깐 자리 빌 수도 있어요. 계속 할머니랑 뭘 같이 사니까 도와줘야 될 것 같아. 멈춰라 인간. 야, 내가 말하고 있으면 움직이지 마. 나 위대한 파피루스가 할 말이 있노라. 첫 번째로 넌 진짜 이상한 놈이야. 퍼즐을 싫어할 뿐만 아니라 내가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하는 일, 먼지투성이인 내 손까지 말이야. 마치 너가 위험한 길로 빠져들고 있다는 것 같단 말이지. 하지만 나 위대한 파피루스는 너에게서 엄청난 가능성을 보았노라. 노력만 한다면 모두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어. 나로 말하자면 별 노력 없이도 가능하지. 예? 당하고 있어. 그만 움직여! 방금 그렇게 말했잖아. 인간, 아무래도 너는 교육이 필요한 것 같다. 누군가가 널 똑바른 길로 가게끔 만들어겠군. 하지만 걱정 말라. 나 파피루스가 기쁘게 네 친구가 선생님이 되어줄 테니 말이다. 내 삶을 똑바로 바로잡아주마.
다가오고 있군. 받아들인다는 의미의 포옹인가? 세상에 벌써 내 가르침이 효과가 보이잖아? 나 파피루스 노래도 이상해졌어. 노래도 지금. 노래도 이상해졌어. 나 파피루스는 널 두 팔 벌려 환영하노라. 파피루스는 당신에게 자비를 베풀고 있다. 공포에 질린 것 같아. 한 방이야. 씨발, 완전 원펀맨이야. 원펀맨 어디 뭐 원펀맨이요. 그래도 난 널 믿어. 넌 좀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네가 그렇게 생각 안 할지라도. 야, 약속해. 그래도 죽죠? 죽을 것 같은데. 파피루스가 이렇게 한 방에 가버렸어. 아까 저 노가다 한 거 아시죠? 파피루스 잡으려고 몇 턴을 기다렸잖아. 근데 그런 것도 없어. 소리도 없어. 이거 너무 암울한 게임이 암울해지는데? 희망도 없어. 요, 너도 언데인을 찾으려고 여기 숨어있는 거야? 짱이다. 언데인이 최고야. 그렇지? 나도 언젠가 크면 그분처럼 되고 싶어. 야, 부모님한테 내가 여기 있단 건 말하지 마. 그냥 얘는 너무 어려서 겁이 없어졌어. 18마리 남았다. 18마리 잡죠. 요 아래로 내려가면은 폭포 뒤에 뭐 있나? 카메라가 있다. 분명히 뭔가 본 것 같아. 저 쏟아지는 물 뒤에 말이야. 사실 돈 필요 없을 것 같죠? 뭐 돈 모으는. 그런데 왜 그렇겠어? 상자를 싫어하는 이가 올림. 상자 안에 돌멩이도 안 떨어지네. 바닥에 발레복이 놓여있다. 가져갑니까? 잠깐만. 발레복이 색깔이 좀 약간 이상한 색인데? 가져간다. 너무 많이 들고 있다. 아이, 물 좀. 먹어, 먹어. 응? 먹어, 먹어. 가져간다.
발레복이 더 좋죠. 상점에서 파는 것보다 더 좋아. 숨겨진 아이템이라서. 언다인 만나는 건가? 이제? 어? 맞다. 파피루스가 여기서 대화했었지. 그게 없네? 들켰다. 원래 파피루스랑 제 지금 갑옷 입은 애 언다인이죠? 언다인이랑 대화를 해요. 이제 뭐 무슨 음모 같은 얘기를 하는데 사실 놀아달라는 얘기지. 자세히 들어보면은. 요, 그분이 너 쳐다보는 거 봤어? 정말로 끝내줬어. 너무 부럽다. 저기 가만히 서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다고. 근데 그때 내가 나쁜 놈들 뭐야? 자 가자. 나쁜 놈들 때려피는 걸 보자고. 진짜 겁이 없다 얘는. 마을 어른들 다 피했는데 18마리 남았다. 다리꽃은 수면에서 한 줄을 피어나면 꽃이 피어납니다. 이미 다 길까지 만들어줬어. 마치 누군가를 모시듯이. 아론이 몸자랑을 하며 왔다. 아론도 죽여. 휴, 땀난다. 여기서 18마리 잡죠. 여기가 몹이 나오는 지역이니까. 오케이. 하셔야죠. 그분도 생활에 있으신데. 오케이. 지금 몇 마리 잡았지? 한번 볼까요? 여기 저장 포인트 그렇게 멀진 않았으니까 한번 보고 갑시다. 여기 8마리 남았다. 야, 진짜 너무하다. 지금 브금도 너무.
한 마리 제발. 오케이. 한 마리. 아, 진짜 오지게 오지게 안 나오네 진짜. 됐다. 한 마리 잡았죠? 마지막 한 마리입니다. 파트마다 이거 앞으로 파트 견딜 수가 없다 도저히. 됐습니다. 소리 질러! 다음 파트 넘어갈게요. 자, 말해줘야지. 20마리 잡았다. 있습니다. 20마리 잡았어요. 자, 넘어갑시다. 소원의 방. 여기서 이렇게, 아, 맞네. 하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다. 이상하게 조용하다. 어? 메아리꽃에 말도 안 해. 이상하게 조용하다. 이상하게 조용하다. 어떡하냐? 벽을 살펴봐. 메아리꽃이 말도 안 해. 문도 열려져 있어. 누가 왔다 갔나? 고대의 글이 벽을 덮고 있다. 겨우 읽을 수 있다. 인간과 괴물의 전쟁. 왜 인간이 공격했는가? 두려워할 게 없었던 듯하다. 인간은 엄청나게 강했고 그 위력은 주변 괴물들의 영혼마저 잡아삼킬 정도였다. 모든 괴물들의 영혼은 다 한 명의 인간의 영혼의 위력과 맞서먹었다. 약간 역사를 설명해줍니다. 여기서. 인간에게는 약점이 있다. 모순적이게도 그것은 바로 그들의 영혼의 힘이었다. 그 힘으로 영혼은 인간이 죽은 뒤에도 그 몸을 빠져나와 존재할 수 있다. 그 힘은 나중에 밝혀지긴 해. 괴물이 인간을 쓰러뜨리면 인간의 영혼을 취할 수 있다. 인간의 영혼을 지닌 괴물은 막강한 힘을 가진 짐승이 된다. 기묘하게 생긴 생물의 그림이다. 이 그림을 보니 마음이 뭔가 매우 불편하다. 자, 가자. 나왔다. 언다인. 저 창을 피해야 돼요.
어어, 못 피할 뻔했어. 오케이. 피하고 있어. 오케이. 여기까지 숨으면은 피할 수 있죠? 그 꼬마애가 대신 잡혔어. 여기까지는 이제 몰살 엔딩이랑 평화 엔딩이랑 똑같습니다. 이 파트만 나와보죠. 야, 방금 봤어? 언다인이 날 만졌어. 다시는 얼굴을 씻지 않을래. 이야, 넌 운이 나빴네. 내가 조금만 더 왼쪽에 서 있었다면. 요, 걱정하지 마. 다시 언다인을 만날 수 있을 거야. 응. 그 돌 하나 있었는데. 아, 이거, 이 노래 제발. 치즈가 좀 오래되었는지 마법의 크리스탈이 나있다. 치즈가 탁자에 들러붙었다. 이상하게 조용하다. 의지. 다음 진행. 여기에 샌즈도 서 있었는데 샌즈가 없어졌어요. 이상하게 생긴 망원경이다. 보여주지도 않아. 심지어 상자를 사용할까? 그래서 아이템을 다 넣자. 넣을 수 있는 건 다 넣자. 어? 여기 아이스크림 팔던 아저씨 어디 갔습니까? 고대의 글자 위에 21가지 다른 마의 목록이 취해져 있다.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아저씨 없어졌네? 지금은 비어있다. 원래 여기로 넘어갈 수 있는데요. 그거 없으니까 이쪽으로 갑시다. 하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다. 큰일 났어, 진짜. 한 켤레의 신발, 발레 신발이 있다. 가져갑니까? 가자, 가자. 아이템 좋아요. 발레용 신발은 방어, 공격용으로 쓰는데 무기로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다. 총 20마리를 다 잡고 나면은 이렇게 몹이 나오질 않죠. 다 도망갑니다. 좀 만나서 좀 몹들이 이렇게 관심병을 가지면서 자, 내 몸 보이지? 아까 하루 막 그러는데 내 몸 보이지? 너 씻겨줄까? 막 그러는데 그런 것도 없어. 20마리 잡으면은 자기 죽일까봐 도망가. 마을 사람들도 이미 다 도망갔어. 제 노란색 꼬마애 빼고. 영혼을 취하는 힘. 이것이 인간들이 두려워했던 힘이다. 영혼을 취하는 힘. 괴물들 중에서도 인간을 영혼을 취할 수 있는 거는 몇 안 되나 보네. 자, 갑시다. 어? 여기 문어 아저씨. 문어 아저씨 어디 갔어? 너 다 안 나와. 아, 이제부터 나온다. 오케이. 이제부터 공격할 수 있는 타이밍이 왔죠? 여기서도 몇 마리 잡아야 되나봐. 오케이, 샤이렌 잡았습니다. 이거 피아노, 이거 무슨 노래일까요? 저는 이거 모르겠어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이 고대의 보물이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 이 피아노 이미 유령의 노래가 길에 울려 퍼져. 같이 부르지 않을래? 처음 8번은 괜찮아. 팔 박자를 치는 것 같아. 근데 저거는 이 위력에는 맞설 방법이 없었다. 실제로 인간의 괴물이 영혼을 취할 수 없었다. 인간은 괴물의 영혼을 취할 수 없고 괴물은 인간의 영혼을 취할 수 있어요. 몬스터가 죽으면 그 영혼은 사라진다. 살아있는 몬스터로 영혼을 앗아가기 위해선 엄청난 힘이 필요하다. 예외가 하나 있는데 보스 몬스터라고 불리는 특별한 괴물들의 영혼이다. 보스 몬스터의 영혼은 죽은 뒤에도 남아있을 정도로 강력했다. 아주 잠시 동안이겠지만 인간의 이 영혼을 흡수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런 일은 없었다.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보스 몬스터의 영혼은 인간이 취할 수 있다 라는 거죠. 석상이 있다. 석상의 발 아래쪽에는 물기가 마른 것 같다.
하나 가져가세요. 우산을 가져갈까? 가져가자. 요 앞에는 비가 오니까 말이야. 자, 요 우산을 갖고 있는 거야? 끝내주는데 가자. 아까 그 피아노가 진짜 궁금해요. 나중에 뭐 피아노 의미도 뭐 스포라고는 하더라고요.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피아노는 1편 때부터 궁금했어. 그래서 찾아봤는데 나쁜 녀석들을 때려눕히고 절대로 지지 않지. 내가 인간이었다면 침대에 매일 밤 지렸을 거야. 나를 때려눕히러 올 테니까. 하하. 얘는 내가 살인자라는 걸 잘 모르는 건가? 그래서 언제는 말이야, 꽃을 돌보는 학교 프로젝트를 하고 있었거든. 드리무어씨라고 불리는 왕은 꽃들을 기부해 주셨고 말이야. 그리고 학교에 오셔서 책임감과 그런 것들에 대한 수업을 하셨어. 그래서 생각난 건데, 만약 언다인이 학교에 오시면 얼마나 멋질까? 언다인이라면 모든 선생님을 다 때려눕히겠지? 얘는 내가 살인자라는 걸 잘 모르는 것 같아. 너무 어려. 그러기에는. 너무 쿨해서 무고한 사람은 다치게 하지 않거든. 어? 뭐야? 아, 구경하는 거 깜짝이야. 튀어나오길래. 우산 넣어주자. 돌려주자. 요, 이 절벽은 너무 가파른데. 요, 너 언다인 보고 싶어 하는 거 맞지? 내 어깨 위로 올라가. 어깨 위로 올라가자. 우산은 혼자 쓰는 인성. 더러운 인성. 거칠지 않게 좀 해봐. 난 다른 길을 찾아볼게. 우리의 힘을 두려워한 인간들은 전쟁을 선포했다. 그들은 갑자기 공격했고 자비란 없었다. 의지. 결국엔 전쟁이라 부르기도 힘들 사태가 되었다. 힘을 합친 인간들은 너무나도 강력했고 우리 괴물들은 약했다. 하나의 영혼도 남지 않은 채로 수많은 몬스터가 먼지로 변했다. 어두워지고 있어.